안녕하세요. 원노트 마스터 큐입니다. 오늘은 원노트 모바일 세 번째 시간으로 안드로이드 원노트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안드로이드 폰에서 원노트 모바일을 다운로드하기 위하여 플레이스토어로 이동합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원노트를 검색합니다. 원노트를 설치합니다. 라이브 아이디를 입력하는 화면이 나옵니다. 라이브 계정을 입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전자필기장이 로드되고 다음과 같이 네 개의 전자필기장이 나타났습니다. 오른쪽 상단의 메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최근 항목, 페이지 새로 만들기, 사진 촬영이 있습니다. 전자필기장을 선택하고 페이지를 선택하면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 수정을 위해서 내용을 입력하면 다음과 같이 키보드가 올라오고 메뉴가 전환됩니다. 왼쪽부터 사진 촬영, 사진 촬영은 갤러리와 사진을 직접 캡처해서 가져오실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숫자 글머리, 세 번째는 기호 글머리, 네 번째는 할 일 목록입니다. 메뉴를 이동하게 되면 동기와 현재 페이지 삭제, 설정 메뉴가 있습니다. 안드로이드로 마찬가지로 오백 개의 노트까지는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고 그 이상 노트를 생성하시려면 업그레이드를 하셔야 합니다. 좌측 상단에 메뉴, 최근 메뉴를 눌러보면 최근에 제가 수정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고, 가운데는 새 페이지 작성을 하고 제목을 입력하고 내용을 입력해서 페이지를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